예, 신을 모시자.
아시는 모세자
맨날 신을 모시자.
아시는 모할시고
일곱 칠성불사 여왕님을 모신다.
아시는 모할시고
정계그월은 자신이야.
아시는 모세자
하나님에도 마련하는
아시는 모할시고
갑자년 갑자열 갑자시에다가
아시는 모할시고
염줄시 가서 선말 다 대받아
아시는 모세자
황턱도에 이리저리로 부려놓으니
되어 세자
해강모사리가 해를 비춰주시고
지어 헐시고
월강도사가 서기를 내리신다.
아 아디어 좋다
사회용임수가 무루를 주니
아시는 헐시고
염줄시가 싹이 트고 음이 트네.
아디어 세자 잘 잘했습니다.
여보소, 더 와서 뭐한다? 더 뭐한다? 더 뭐해?
예,
우리 다 일곱 칠성 불사시준 또 사회용신을 못에다가 또 일반 소원을 다 열어주는데 등기다 등기 등등등 등다 등기
예, 보기 좋습니다. 예, 그렇죠. 아, 에이,
등기다 더더더더더 아 등다 등기야 올해 칠성님 다려를 쓸 적에 석천한 거동가라 누린내를 그들을 오시고 이린내 또야 그들오고 삼천공덕을 바다를 들고 인간 속가로 나여설 가지나 제장단장하는구나.
에이, 아이, 아이고, 어, 에이, 아하, 에이, 아, 어스, 좋다,
가진 차비를 단장을 하네.
에이,
모시고 깔 수결을 서시고
하이, 어이,
삼자락은 후여있고 오른 어깨는 홍가사로구나 왼 어깨에다가 청가사라.
어서 좋다.
아주나 파란 걸머지고요 명파라 목파라야 오동목탁을 손에 들고 인간 손가락 나려를 서시니 약수당 삼천리가 당도하네.
얼씨구. 아하. 아. 얼씨구.
어느 배를 타고 갈 거라 어느 배를 타고 나갈 거라.
다. 아하이.
나무 배는 밑이 썩어지고 고기 배는 미쳐지고
쓰고. 아이.
허거배는 흐트러지고요 올배는 가라앉아 못하시고 이 배 저 배를 다 제쳐놓고 아미산으로 올라가야 올리 다하다 배를 먹고 버들잎을 떠대가 돛을 달고 애무공장에 질기래 놓고 앞사공 뒷사공 노를 저라.
어서. 아하이. 얼씨구. 그렇죠. 아.
고래 칠성님 내 거동을 봐라
하이.
적천한 거동 봐라.
어서.
높은 대누 대성 질서가 낮은 데는 남자 질서가 동두서도의 남도서 바람물 타드나 칠성님 내요 구름을 타드나 칠성님 나 칠성 아려를 서시 여칠성에 아려를 설적에 영복 점주를 시킵시다.
하이 좋다 잘한다. 아하. 하이. 어서. 아하. 좋다. 쓰고 나 정이차 정기정정정 아 이노지를 못하리라.
좋다.
아홉 상자 명짐을 짓고 열 상자는 복짐을 지어서 가다 비에 가다 상무지게다 다리를 놓고 무지개 주자할로와 어서 아자바 피해가자. 눈 한번 뛰어가다가 놀고 가자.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지걸어 가자. 등등 거리면 아리 선다.
아니 노지를 못하리라.
어, 서, 아이.
그러지 말고 여보소, 내 좋은 방도가 있다.
예.
이거를 밤새도록 읽으면 진짜 더 너무 체육관 저 국악단 두 시간 야야야야 가만있어 봐라.
그렇지. 예.
두 시간 프리미어를 다시 줘야 돼. 네 월급 안 받아갈 거야? 음. 받아갈 거지? 다 걷어 다시. 받아갈 거지? 이 무당이 입에 딸렸다.
와 이래.
복 주고 안 주는 거는 내한테 딸려있다.
그렇지.
바로 챙겼지?
예.
여기 우에가 이걸 어찌 하느냐. <laughs> 이 고춘자 냄새 맡는 거다 지금. 하여튼 여기다가 너가 여보소,
예.
내가 한 바퀴 돌면 <laughs> 이게 펄럭거릴 때마다 지들 이름이 다 보이니까
그렇지.
이래가 보이게 이렇게 안 보이면 또, 또 섭섭할까 아이가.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막 의성을 다 이름을 알을까요? 그랬지.
각성바지 육성바지 가가 천천히 명당할 재순기를 돌려를 주고 다 자른 병은 길게 있고 긴 명은 서류를 당 단 팔십 후 팔십 일백육십 살 마련하고 무세 목숨은 돌끈을 달아 석순에다가 복을 빌고 평지 걸음 걸려주시고 다소원 성지를 열어놓고 바람 충풍도 전혀 없고 내 주열도 전혀 없고 차사고도 전혀 없고 우한질병도 전혀 없고 아들 없는 자는 아들 주고 딸 없는 자는 딸을 주고 다 있는 자손은 성결을 내고 있는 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학사 박사 유사 다 받아주고.
잘합니다. 예. 예.
우리 엑소예요.
그렇지. 예.
우리 엑소예요.
예.
오, 오대 구찌요. 대빵들이 와 있는데요.
예.
와 있어요. 어디 숨어 있어요. 지금 어디서 보고 있는데요.
예.
<laughs> 날 보고요. 거기서는 말도 못하는 게 요 와서 기똥차게 잘한다.
예. 그렇지.
내 거마가 뭐 엑소시스트 뭐 솔로몬이라 이러는 게라 솔루션가 내 솔로몬이라고 내가 솔로 솔로 이러고 막 뭐라 그러면 막 엉글러 덩글러 이러고 막 굿하니까 뭐 무슨 잘하네요 이럴까 인가.
예, 솔로 솔로 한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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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 이게 내 직업인데 왜 너? 막 앉아고 내보고 자꾸 박사 노릇을 하라 그러고 석사 노릇을 하라 그러는데 망구에 박사를 해봤어요 박사 노릇을 하고 석사를 해봤어요 석사 노릇을 하지 그죠?
맞습니다. 예. 그렇지. 예.
내 지금은 들고 뛰갖고 나와 씨발 만 나오나 죽여버린다 이게 최고네 지금.
와 이래. 그렇지. 예.
그죠? 나한테 깃방망이 맞아본 사람 나와봐. 손 들어봐. 어, 저, 저 들어온대 봐.
예. 와.
이런 개새끼를 만나 이러고 탁 올라붙이고 내가 안 나올래 죽을래 살래 살래 죽을래 이랬는데 이게 지금 앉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걸 하라니까 도저히 이 거야 안 되는 게.
예. 그렇지. 맞습니다. 예. 예, 와 이래. 막 공 잡는 게 매다. 어쩐지 막 구성불만 시켜주면 되지.
그럼요. 그럼요.
예.
이래가지고 한다 내가 오늘.
그렇죠.
<laughs> 이래갖고 하고 이건 또 내가 한번 돌아볼까.
그렇죠. 예.
아, 또 있는겨.
그렇지.
그래요.
그래, 한번 둘러보고 막 다, 아, 막 나쁜 거는 걷어내놔 놓고, 예.
한번 내 그러니까 내가 한번 한번 요 한번 한번 휙 돌아볼게.
명가복은 다, 아, 지저만큼 다 전제해 줄 수 있어.
돌면 이게 나달나달 도는가 안 도는가 봐요.
그렇지.
안 도는 거 있거들라. 보니까 거 같으면 빨리 얘기하소. 내가 더 돌아올 테니까.
얼쑤. 예.
자, 가자 돌아보자. 자!
잘 돕니다. 예.
펄럭거렸죠?
와 이래. 예, 막 연풍 잘 돕니다.
거시기
예.
거시기 뭐시기 뭐시기 거시기 거시기 뭐시기 뭐시기 거시기 아휴, 거시기 뭐시기 뭐시기 거시기 거시기 뭐시기.
예.
아이고 힘들어.
예. 잘합니다. 옆에 또 있다.
아, 예? 요 또 있죠.
예.
온요래 너무 더워서 개가 헥헥거리는 건 저리 가라다.
예.
또 한다는데. 여보서 무당들 여와서 이거 좀 거들어 주소.
예.
여와 이거 잡아주소. 이거 잡아주소 옷을.
그렇지. 뒤에 잡았어. 예, 뒤에 잡았어. 와 이래.
그럼요. 또 에휴 에휴 씨.
그렇지.
거시기 뭐시기 뭐시기 거시기 거시기 뭐시기 거시기 시기 거시기 뭐시기 거시기 뭐시기 거시기 뭐시기 거시기 뭐시기 거시기 거시기 뭐시기 뭐시기 거시기 거시기. 이게 이제 또 하다 보니까 이게 반접해가지고 밑으로 들어간 게 우러 올라 우러도.
예. 예. 괜찮습니다. 뭐 듣는 건 존시고 보고 말하는 인간 중생이다.
그러면요, 그럼.
예.
아이고야,
예.
이게 다 도이다 이거.
그렇지.
<laughs>
예.
이거 다 줘라.
그렇지.
이거 다 도이라 이거.
예. 와이라.
아이고 어머니 아버지 내 돈 잘 버니다.
그렇지. 예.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지.
용돈 주는 거 아무 소리 하지 말고 써서. 여보세요.
예.
진짜 이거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 축원 안 해준다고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고
예.
내 몸에 있는 신이 지금 다 보고 있는 거라 이 안에.
그렇지. 예.
요 축원지 성기 대충 내가 보니까 한 육칠십 개 되는 것 같은데 아마 다 성불 볼 거예요.
예. 예. 예, 다 성공성자 시켜주시소.
<laughs> 올해는 요렇게 하고
예. 예.
이천이십 년도에 지금 이천십구 년도잖아.
그렇지. 예.
이천이십 년도에는 우리 큰 데로 가자고.
예.
오라 해가지고 못 오게 해놨더니 와, 아, 온다 하는 놈은 안 오니까 자리가 비고 못 오는 사람은 내 욕을 개바가지로 하고 이 세상이 이렇다니까요. 그래.
예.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어.
예, 예.
불산의 대주님 내가 요거 요거 다 품고 요분들 다 품고 왜 내가 물덩이를 물으면 물덩이가 요 다 할 거거든.
예.
그러니까 요 복이 다 가는 거라.
그렇죠.
내가 들고 일일이
예. 무랑 대복이다.
내가 들고 일일이 축원을 안 해줘도 물덩이가 여서 닿고 내 배가 닿고 물덩이가 닿으면 얼마나 발 받아가겠는겨.
예. 그렇지.
그죠?
맞습니다.
야 그래 받아가는 걸로. 예. 왜냐면 난 내일도 굿해야 되기 때문에 목 많이 쓰면 안 되니까.
예.
목 많이 쓰면 안 되니까.
예, 예.
뭐 무당들이 뭐 모시자 모시자 오래 하면 지겹다 인겨. 그죠?
맞습니다.
더 해요?
잘합니다. 하시소. 예.
뭘 더 해? 다 했는데.
예.
그럼요. 그래서 내가 이제 콩콩 뛰가지고 갈라는지 아장아장 걸어갈라는지 칠성님, 요왕님, 불사 세주님 내가 모시러 갈라고.
예.
자, 가봅시다. 자.
사제자 받채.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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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야,
에!
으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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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칠성이야. 에, 불사는 세준이야. 예, 사연을 받아 여왕이다.
아이 그렇죠.
예, 오늘 이 정상 받으시고 여기 오신 여러분들.
아.